이번에는 고추장, 닭구이, 팽이버섯 플러스 정성 뭐 여러 가지를 넣어서 덮밥을 만들 건데,
네, 미친 식당입니다.
우선 닭을 제가 원래 뼈 있는 허벅다리라 하나? 그거를 사서 뼈 손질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자취생들이 당연히 시켜서 이걸 사거나 마트에서 이걸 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이걸로 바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양파, 고추장 양념이니까 파마늘 있으면 다지면 좋지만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파가 없거든요. 마늘만 일단 다질게요. 그 다음 간장 일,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정도. 근데 양념 같은데 내가 육수 같은 거 너무 맛있다 했잖아.
음.
아, 고추장이 생각보다 뻑뻑해. 육수 일. 이거를 닭에 발라야 돼요. 근데 처음부터 바르고 바로 구워 제끼는 게 아니라 그럼 타요. 팬에 한번 구워. 거기에 고추장을 발라서 오븐에 넣어. 에어프라이어기다.
이분 없으면 어떡하죠?
그러면 고추장을 한번 더 대서 구우시면 되죠. 약불로. 근데 여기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저는 오늘 설탕 대신에 내리고당을 넣겠습니다. 올리고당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음.
그냥, 그냥 바로 넣어줄게요.
한 스푼 너무 못 들어오실걸요? 책임지실 건가요?
사퇴하겠습니다. 그럼 대장 자리에서 사퇴할게요.
야.
그 이것도 양념을 좀 할 거거든. 어떤 양념을 할 거면 그냥 올리브유랑 소금 후추만. 뭐 로즈마리 이런 거 있으면 넣어도 되고. 잠깐만, 이 정도 닭이면 삼 대 오백 칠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얘는 삼 대 오백 못 치겠네. 허벅지가 이제 스쿼트 하려면 이 근육을 봐야 되거든.
이거 이거 아니 정말.
메시 기모치. 평범한 걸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설명해줘야 되겠다. 사실 이렇게 만들고 양념을 만들면 돼요. 이건 시간이 있으니까. 이 껍질부터 구울게요.
어.
그냥 뚜껑 닫아 놓으면 돼.
음.
중강불이거든요. 이 분 정도만 기다리세요.
음. 그거 없으면 어떡하죠?
손으로 막으면 되지.
어.
뭐 그 정도 안 돼?
어.
뚜껑이 없으면 후라이팬을 덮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는 한 끼 뚝딱 닭다리살 스테이크니까.
어, 그렇지. 이거 쌈장 찍어 먹으면 지거든.
음.
여기 바로 양파를 볶을 겁니다.
음.
채 썬 양파를 볶아줍니다. 구운 양파 위에 이걸 올리는 거지. 양파는 그냥 팔십 퍼센트 정도만 익혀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에 오히려 닭고기가 하이라이트가 아닐 수도 있는 그런 재료가 등장을 합니다. 그 재료는 팽이버섯이었습니다.
아, 와.
이 팽이버섯 위에 양념 올리고 얘를 졸일 거예요.
음.
수분감을 좀 어느 정도 빼줍니다. 그럼 여기에 그 양념을, 그 다음에 물을 부어주고 뚜껑을 닫으면 기다리세요. 이제 오븐에 이백 도로 예열하겠습니다.
아, 밥하다 굶어 죽겠다.
불교에서 다시 태어난다 했으니까 다시 태어나면 돼.
어, 그때 먹으려고 준비하는 거야.
그때 마저 먹으면 되지. 형 차가운 밥 좋아해? 살얼음이 껴있어.
어, 어, 괜찮네.
필요?
아삭아삭하네.
밥 위에 팽이버섯 올리고 닭고기 올리고 부추 올리면 끝.
와우. 아, 구운 양파 요 밑에 했었어야 되는데.
어. 옹졸하다, 옹졸해.
아, 이게 캐릭터야. 마지막으로 닭고기를 잘라서 올려줘야 되겠죠?
콩으로 올리는 게 또
이렇게 하고 부추를 쪽파 있으시면 쪽파 쓰셔도 되고요. 참기름 한 스푼 부어주고 잘라서 맛평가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맛이 없을 수도 있나, 이게?
맛이 없기 좀 힘들지 않을까? 음. 나는 맛있을 수밖에 없다. 오늘 이렇게 간단한 덮밥 만들어봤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